안녕하세요. 369 타로입니다. 369 타로를 찾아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과 만남도 항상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들어오는 분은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369고요. 3번은 스카이블루, 6번은 연두색, 9번은 레드입니다. 번호와 스톤을 먼저 뽑을 시간을 5초 드리겠습니다. 그림으로 뽑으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셔서 그림으로 뽑을 시간을 5초 드리겠습니다. 선택하셨나요? 3번 선택하신 분. 칼카드, 동전카드, 여황제 카드, 동전카드, 스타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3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은 어떤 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고민, 걱정이 많으시고 풍요 물질이 여유가 있으시고요. 정신적으로도 편안한 사람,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넉넉하고 인기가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이분을 찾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이 보이네요. 그리고 3번 분하고 티티카카가 잘 맞고요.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분을 일상생활에 들어올 것 같고요. 안정된 사람, 그리고 성격은 조금 보수적인 면도 가지고 있고 전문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으로 보여요.
이 스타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자기 관리도 아주 잘하시고 아주 멋있고, 그리고 몸매도 굉장히 좀 날씬하시고 자기 관리를 하시는데 소홀히 하지 않고 굉장히 좀 부지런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력도 넘치신 분으로 보이십니다. 이런 분이 3번 분의 일상생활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후에 3번 분의 이 분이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으로 인해서 그 후에 달라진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으로 인해서 달라진 모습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으로 인해서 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바쁘실 것 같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바빠실 것 같고 약간의 그런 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일이 뭐 적게 뭐 조금 약간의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좀 굉장히 그것도 많이 일이 들어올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좀 분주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 <coughs> 새로운 도전, 그런 것도 용기 있게 해낼 수 있는 그런 정신력이 굉장히 좀 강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행운의 메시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카드는 굉장히 그분으로 인해서 만족할 만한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도 평안해지고, 그다음에 정신적으로, 그리고 마음적 육체적 그런 마음이 굉장히 좀 평화롭다. 내가 그렇지만은 약간은 좀 게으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내가 그분으로 인해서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가지는가 하면은 거기에서 기쁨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좀 게으른 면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네요. 그래 그것만 좀 조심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굉장히 좀 이것저것 많이 좀 도움을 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려움이 있을 때, 그리고 공경에 처해 있을 때 이분이 많이 솔선수범을 해서 그 일이 좀 평화롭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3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 뽑아주신 분.
6번 뽑아주신 분, 컵카드, 여사제 카드, 동전카드, 전자카드, 컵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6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는 분은 어떤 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항상 생활하는데 즐거운 마음을 가지시는 분, 그리고 긍정적이시고 행복이 항상 이렇게 넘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웃음도 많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남이 뭐 이렇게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를 함께 하시는 분, 그런 분으로 보이시고요. 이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항상 이렇게 웃음이 많으세요. 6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은 웃음이 많으시고, 이분으로 인해서 평상시에 웃음이 없으신 분들도 이분으로 인해서 많이 웃으실 것 같아요. 예, 웃음과 기쁨과 행복을 주는 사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사제 카드가 나와서 지식도 아주 풍부하시고 아는 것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 평상시에도 공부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책도 많이 보시고 틈만 나면은 책을 굉장히 가까이 하시는 분이신 것 같고요. 그리고 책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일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성공하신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데도 굉장히 용기도 좋으시고 그 강단이 있으신 분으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그런 걸로 인해서 성과도 아주 좋고 금전적으로도 좋으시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할 때도 추진력, 그다음에 성취욕, 무슨 일을 할 때 그런 목표와 계획을 확실히 가지고 일을 추진을 하시는 분, 그리고 이동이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뭐 출장이 많으시고, 뭐 해외 출장, 국내 출장도 이게 많이 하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런 분이 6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는 분으로 보이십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후에 6번 분, 그 후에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라진 모습. 여기가 좀 미끌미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미끌미끌해서. 그 후에 달라진 모습. 달라진 모습은 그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그 분으로 인해서 달라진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풍요 물질이 따를 것 같고요. 그리고 안정된 생활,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내가 풍부한 생활도 하지만 정신적으로도 마음이 편해지면서 안정된 삶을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행운의 메시지 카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행운의 메시지 카드는 무슨 일이든지 새로운 도전, 새로운 일을 무언가를 했을 때 주저하지 말고 그것을 용기 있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이나 이동하시는 분, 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그 일을 주저하지 말고 가감하게 한번 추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6번 뽑아주신 분 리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9번 뽑아주신 분, 9번 뽑아주신 분, 문카드, 나이트 완즈 카드, 컵카드, 컵카드, 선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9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은 어떤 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뽑아주신 분은 성격이 굉장히 좀 조용하시고 말이 그리 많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말이 뭐 시끄럽다든가 말을 많이 하신다든가 뭐 성격이 명랑하신다든가 뭐 유머가 많다든가 재밌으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성격이 조용하시면서 성격이 좀 내성적이신 것 같고 말이 그리 많지가 않고 할 말만 조곤조곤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어디를 가서 막 식사를 한다든가 친구들하고 뭐 차를 한 잔 마신다든가 그럴 때 옆에 이제 멀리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져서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목소리가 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목소리가 크신 분들은 옆에 있는 분까지 막 뭐 그 사람들을 대화하는 소리까지 다 이렇게 들릴 때가 있어요. 목소리가 워낙 커신 분들은. 근데 이 지금 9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은 굉장히 조용하시고 말이 없으시고 내성적이신 것 같아요. 성격 그냥 할 말만 그냥 이렇게 조금 할 말만 하시고, 그리고 말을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막 목소리가 막 톤이 크게 아니고 이렇게 톤도 적으시면서 조근조근 말씀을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이트 완즈 카드, 열정이 넘치시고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의자에 가만히 이렇게 앉으셔서 뭐 사무를 보신다든가 일을 막 하신다든가 조용하게, 성격은 조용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조근조근 하시는데 굉장히 이렇게 정신적으로 이렇게 막 육체적으로 많이 많이 이렇게 막 바쁘게 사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몸도 자꾸 이렇게 움직이시고 열정이 막 굉장히 넘치세요. 그리고 문서운도 좋으시고 혹시 부동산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좀 영업하시는 분이 아닐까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동도 자주 하시고 일을 하실 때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시는 거를 별로 좋아하시는 편은 아니신 것 같아요. 혼자 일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신 것 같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하고 직원들을 또 여럿이 이렇게 두고 일을 하시는 게 아니고 한 명이나 두 명, 한 세 명 정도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잘 맞춰 가지고 이렇게 일을 이렇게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동도 이렇게 자주 하시는 분, 그리고 가족들하고도 화목하고 즐겁게 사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즐겁고 항상 일을 하시는데 성격은 조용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조근조근 말씀을 하시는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일을 하실 때 이렇게 본인만의 즐겁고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일을, 본인 일을 하시는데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후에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달라진 모습.
그 후에 달라진 모습을 어떤 모습일까요? 그 후에 달라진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뽑아주신 분, 그 후에 달라진 모습은, 그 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니까 이 주위 사람들하고 굉장히 잘 지내는 모습도 보이고요. 주위 사람들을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 그리고 주위에 조금 나보다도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잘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 거기서에서 소소한 행복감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조금 이렇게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나의 어떠한 이게 고민, 생각들을 좀 가지고 있는 한편에 그것들을 내가 무언가를 지금 기대감 속에서 지금 뭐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모습이 지금 보여요. 여기서 뭘 좀 고민을 하는 끝에 무언가를 좀 기다리는 모습에서 거기에서 나의 고민이 조금 있다. 그런데 거기서 나의 그 일상생활에서 소소함, 그리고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여유, 그런 것이 생기다 보니까 주위에서도 그 지금 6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여유가 있고 남을 도와주는 그런 배려심도 있다. 그래서 주위에서도 많이 6번 뽑아주신 분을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행운의 메시지 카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카드를 행운의 메시지 카드는 항상 그 생활하는데 여유적으로 정신적, 마음적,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생활 속에서 여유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즐거움 속에서 그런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9번 뽑아주신 분, 일상생활에 들어오시는 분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여유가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풍부함, 그런 물질적인 면, 풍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나도 내 마음이 여유적이었지만 행복감을 얻었다. 그래서 굉장히 나는 내 생활에 만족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기쁨과 그리고 나의 여유로움, 나의 그 감사함을 내가 많이 느낀다면은 더욱더 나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과 여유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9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